안녕하세요. 다들 겨울옷 꺼내셨나요? 저도 이번에 겨울옷들 꺼내면서 보니까 생각보다 필요한 아이템들이 꽤 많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관리하기 더 어려운 겨울철 옷들을 더 쉽고 간편하게 관리할 수 있는 아이템들을 가지고 와봤어요. 제가 직접 구매해서 사용해보니까 생각보다 성능 좋은 아이템들이 꽤 있더라고요. 지금 소개해볼게요. 먼저 테팔 퓨어 팝 스팀 다리미예요. 예전에 제가 스팀 다리미를 소개했던 적이 있는데 이번에는 훨씬 쓰기 편한 다리미를 가지고 와봤어요. 특히나 얼즈코이신 분들한테 좀 추천하고 싶은 다리미예요. 저도 패딩보다 코트를 더 자주 입어서 다림질하고 보풀 제거하고 할 때마다 좀 귀찮았었거든요. 근데 이거는 두 가지를 동시에 할 수가 있어요. 패드가 양면인데 한 면은 벨벳이고 다른 면은 면 소재로 돼 있어요. 그래서 벨벳 패드는 주름을 펴는 용도로 일반 다림질할 때 쓰면 되고, 면 패드는 보풀을 제거할 때 써주면 돼요. 스팀 다리미는 패드 구성이 다양한 대신 갈아 끼워가며 사용하게끔 돼 있는데 이게 관리나 보관이 생각보다 귀찮아서 잘 안 쓰게 되더라고요. 근데 이건 딱 필요한 패드만 있으면서 심지어 양면 사용이 가능해서 어디 보관해둘 필요 없이 딱 붙여만 두면 돼서 편했어요. 스팀 분사구는 다섯 개로 돼 있는데 작은 사이즈 대비 스팀 양이 꽤 풍성하더라고요. 면티 기준 구김은 한두 번 왔다 갔다 하면 다려낼 수 있어요. 또 스팀 다리미는 이 헤드가 가로형으로 되어 있는 게 많은데 이거는 세로형으로 되어 있는 걸 강조하더라고요. 근데 정말 세로형으로 돼 있으니까 단추 부분이나 셔츠 깃, 소매를 더 디테일하게 다림질할 수 있었어요. 그리고 저는 디자인도 꽤 마음에 들었는데 컬러는 딥 블루, 핑크, 옐로우 세 가지가 있고 제 건 옐로우예요. 스팀 다리미 치고는 유니크하고 영한 느낌이 나서 아, 뭔가 디자인에도 신경을 많이 쓴 것 같더라고요. 무게도 스펙상 칠백오십육 그램인데 확실히 가벼운 편이라서 물을 담아도 손목에 부담이 전혀 없었어요. 전원 연결 후 켜주면 예열은 삼십 초 정도 걸렸고 분사 버튼을 누르면 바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부착된 물통은 칠십 밀리리터이고 물을 넣었을 때 셔츠나 면티 두세 개 정도는 다릴 수 있는 양이었어요. 어, 휴대성, 디자인, 성능, 가격까지 괜찮은 스팀 다리미를 찾은 것 같아서 가져온 아이템입니다. 다음은 끌리젠 보풀 제거기예요. 겨울에 니트 많이 입잖아요. 그럴 때 꼭 사용해줘야 하는 아이템이 바로 이 보풀 제거기예요. 니트류 옷들은 보풀이 워낙에 잘 생기기 때문에 이런 보풀 제거기 하나 있으면 겨우내 정말 많이 사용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요즘은 보풀 제거기 종류도 엄청 다양한데 이걸 구매한 건 딱 절삭력 하나 보고 선택했어요. 당연히 육중 날로 돼 있고 여기에 소프트 스프링이 들어가 있어서 옷 소재나 두께에 따라 높낮이 조절이 스스로 돼요. 그래서 웬만한 겨울옷에 생기는 보풀들은 두께나 재질 상관없이 절삭을 잘 해서 옷에 손상이 하나도 안 가요.
가끔 절삭 방식이 좀 거친 제거기들을 보면 막 보풀을 잡아 뜯어서 올이 풀리는 경우가 좀 있거든요. 니트 같은 건 그렇게 한번 손상이 생기면 수선하기도 어려워서 저도 버리게 된 옷이 몇 벌 있었어요. 그래서 이번에 보풀 제거기를 선택할 때 정교하게 절삭을 하는지를 좀 중점적으로 봤거든요. 근데 써보니까 확실히 깔끔하게 보풀만 제거가 됐고 두께감 있는 겨울옷들도 몇 번 왔다 갔다 해주면 금방 깔끔해져요. 무선 사용이 가능한데 배터리 용량은 천이백 밀리암페어고 한 번 충전했을 때 저는 일주일 정도 충분히 썼어요. 배터리 잔량은 디스플레이로 확인할 수 있고 몇 단계인지도 화면에 같이 표시돼요. 단계는 옷의 재질이나 두께에 따라 일 단에서 삼 단까지 조절할 수 있는데 얇은 옷은 일 단, 모직이나 캐시미어는 이 단, 두꺼운 옷들은 삼 단으로 조절해서 쓰면 돼요. 보풀 제거기에서 이렇게 옷에 따라 단계 조절이 되는 거 많이 못 본 것 같은데 이 단계를 잘 조절해서 쓰면 고가의 옷들도 좀 더 손쉽게 관리할 수 있어요. 보풀통은 백 밀리리터인데 보풀 많은 모직류의 옷들 기준 저는 네다섯 벌 정도 하면은 보풀통이 차더라고요. 그래서 외출 전에 충분히 쓸 수 있는 정도였고 무선인데도 이 출력이나 절삭력이 워낙 좋아서 고장이 나지 않는 이상 오래 쓸 수 있을 것 같아서 가져와 봤어요. 이번 건 커먼하우스 얼룩 제거제예요. 이거는 직장인분들이 하나씩 가지고 있으면 엄청 도움될 것 같아서 가져왔어요. 특히 외출했을 때 옷에 뭐 묻으면 지우기도 힘들고 한번 지우려면 많이 젖어서 불편하잖아요. 그럴 때 가방에 넣고 다니면서 쓰기 좋더라고요. 오염된 부분에 필요한 만큼 분사해주고 살짝 문지른 다음에 물티슈로 닦아내주기만 하면 돼요. 근데 모든 오염에 다 적용이 되는 건 아니고 오염이 좀 강하거나 오염 범위가 큰 경우엔 그냥 빨리 빨래를 해주는 게 더 나아요. 대신 이걸 쓰는 이유는 커피나 라면 국물 자국에 꽤 효과적이었거든요. 제가 직장인 분들한테 추천하는 이유가 바로 이건데 직장인들이 커피나 라면을 정말 많이 먹잖아요. 저도 커피를 좀 자주 마셔서 가끔 옷에 튈 때가 좀 있는데 그걸 빨리 안 지워주면 빨래를 하고 나서도 얼룩이 좀 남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엔 이거 가지고 다니면서 오염을 완벽하게 지우진 않더라도 물들지 않게 대처해주는 용도로도 쓰고 있어요. 울이나 실크, 드라이클리닝이 필요한 옷을 제외한 다양한 소재에 사용할 수 있는데 면옷에 묻은 오염을 가장 잘 닦아내긴 했어요. 특히 가벼운 오염은 뭐 가방, 신발, 가죽 같은 제품에도 쓸 수가 있어서 활용도가 좋더라고요. 안전 기준에 적합한 제거제라 더 유용하게 쓸 수 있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추천합니다. 이번엔 정전기 방지 스프레이예요. 저도 워낙에 건조한 편이라 정전기가 진짜 따가울 정도로 많이 생기는데 그런 분들이 꽤 많더라고요. 그래서 환절기부터 저는 꼭 이 정전기 스프레이를 챙기는데 이거는 유독 가성비가 좋아서 항상 쟁여두고 쓰고 있는 아이템이에요. 외출 전이나 착용 전에 뿌려주면 되는데 앙고라 재질이나 목도리 같은 것에 효과가 좋습니다. 지속력도 좋아서 한번 뿌려주면 반나절 이상은 유지할 수 있더라고요. 대신 너무 가까이서 뿌리면 얼룩이 생길 수 있으니까 이십 센티미터 정도 거리를 두고 뿌리면 되는데 분사력이 강한 편이라 몇 분만 뿌리면 충분하게 다 도포돼요. 향은 허브향, 로즈향 두 개고 제가 쓰는 건 허브향이에요. 그냥 은은한 느낌이고 뿌려도 향은 금방 날아가는 것 같아서 부담되는 정도는 아니었어요. 보면 구김 방지도 된다고 해서 저는 셔츠 입기 전에 가끔 뿌려주기도 해요. 육십 밀리리터에 천백 원으로 쿠팡에서 살 수 있는데 저렴한 데다가 배송도 빨라서 한 번 살 때 여러 개 사두고 있습니다. 찾아보니까 이런 아이템도 비싼 건 꽤 비싸던데 제가 여러 개 사용해보니까 가격 대비 성능 차이가 별로 없는 것 같아서 그냥 가성비 좋고 접근성 좋은 걸 사라고 추천하고 싶어요. 마지막은 무아스 에어드라이입니다. 이건 올해 초 출시할 때 사서 지금까지 잘 쓰고 있는 건데 만족도가 커서 추천하는 제품 중 하나예요. 겨울옷은 소재도 다양하고 두꺼운 옷이 많아서 매번 빨기가 좀 부담스럽잖아요. 거기에 냄새도 잘 배서 연달아 입기가 찝찝할 때가 많은데 이게 위생적으로 관리하기 딱 좋았어요. 외출했던 옷은 건조 모드로 가볍게 환기하고 유브이 살균 램프로 살균하면 훨씬 쾌적하게 다시 입을 수 있어요. 유해균을 구십구 퍼센트 이상 살균하기 때문에 매일 빨지 않아도 깔끔하게 관리할 수 있더라고요. 그리고 젖은 옷을 건조할 땐 다섯 벌까지 가능하다고 하는데 더 건조를 잘 시키려면 세 벌 정도가 적당한 것 같아요. 건조는 셔츠, 티, 니트, 자켓 등 다양하게 가능하고 의류 소재에 맞는 모드를 선택해서 사용하면 됩니다. 최대 일곱 시간까지 사용이 가능한데 과열 방지 기능이 있어서 여덟 시간 후에는 자동으로 작동이 꺼지고 사용 중에도 과열되는 게 없어서 좋았어요. 포함된 전용 커버를 사용하면 열 순환이 더 잘 되고 건조바람이 빠져나오지 않아서 같이 쓰는 걸 추천하고 안 쓸 땐 기기 안에 넣어 깔끔하게 보관도 할 수 있게 돼 있어요. 그리고 걸이식 후크가 있어서 원하는 곳에 배치하거나 자리를 옮길 때도 무겁지 않아서 쉽게 이동이 가능했어요. 무엇보다 사계절 내내 쓸 수가 있어서 집에 스타일러를 두기 어려운 상황이거나 매일 입는 운동복, 유니폼이 있는 분들이나 소량의 옷을 좀 빠르게 관리하고 싶은 분들한테 추천하고 싶어요. 이렇게 겨울철 옷 관리하기 좋았던 아이템들을 소개해봤는데 저도 필요할 때마다 찾아보고 이것저것 써보면서 쓰기 좋았던 아이템들로만 추려서 가지고 와봤어요. 어, 이번 추천으로 여러분들의 서치 시간이 조금이라도 줄어들었길 바라면서 저는 다음번 영상으로 또 인사할게요.